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디지털 장의사 큐 앤 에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디지털 장의사와 해킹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장의사라고 하면 혹시 해킹으로 게시물을 없애는 사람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혹시 불법적인 방법으로 삭제하는 건 아닌가요? 하고 묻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디지털 장의사가 갖춰야 할 능력과 삭제 작업에는 해킹 기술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모든 삭제 절차는 법과 각 사이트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며 진행합니다. 그래서 삭제 후에도 의뢰인에게 법적인 책임이 발생할 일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 국내 커뮤니티 게시물은 정보통신망법 근거해서 해당 사이트가 요구하는 신고 양식과 증빙 서류를 준비해 삭제 요청을 진행합니다. 해외 사이트나 구글, 에스엔에스 같은 플랫폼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채널에서 제공하는 정책과 매뉴얼을 분석해 합법적인 절차로 해결합니다. 최근 한 쇼핑몰 대표님이 허위 후기 때문에 큰 피해를 입고 계셨습니다. 경쟁업체가 일부러 악성글을 올린 것 같다며 급히 연락을 주셨는데요. 저희는 해당 커뮤니티 운영 삭제 정책과 증거 자료를 토대로 삭제 요청을 진행했고 며칠 안에 게시물이 완전히 제거됐습니다. 대표님은 매출이 바로 회복됐다며 안도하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한 개인 의뢰인은 과거에 실수로 남긴 댓글이 시간이 지나면서 검색 상단에 노출돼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본인 스스로는 삭제 권한이 없었지만 저희가 구글의 공식 삭제 프로세스를 활용해 해결했습니다. 이후 검색 결과에서 노출되지 않게 정리되었습니다. 디지털 장의사의 역할은 해킹이 아니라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온라인에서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밀유지 의무에 따라 모든 과정은 철저히 보호됩니다. 특히 온라인에 지워야 할 게시물 때문에 고민 중이신가요? 불법적인 방법이 아닌 안전한 절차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